목회자 이중직에 대한 논의가 어제 오늘 일은 아니죠. 목회자의 이중직을 회의적으로 보는 시각도 있는 반면 긍정적으로 보는 시각도 있어 섣불리 옳고 그름을 논하기란 쉽지 않은데요. 오랜 기간 버스 운전과 목회 사역을 병행해오며 자신의 수입의 일부를 어려운 동료 목회자들을 위해 사용하고 있는 이상묵 목사를 찾아가 봤습니다. 허성진 기자입니다.
평일 오후 이상묵 목사의 발걸음이 빨라집니다. 오랫동안 함께 근무한 동료들과 작별을 고하는 날이기 때문입니다. 2009년부터 목회와 관광버스 운행을 병행해온 이상묵 목사는 최근 새로운 일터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교회 사역을 보다 유연하게 할 수 있는 곳으로 자리를 옮긴 겁니다. 이 목사의 앞날을 축복하는 동료들이지만 아쉬운 마음은 감추질 못합니다.
저희와 기사 생활을 같이 했지만 열심히 하셨고 나가셔도 좋게 원만한 생활하시고 목회 길을 걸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전체적인 이미지나 이런 걸 봤을 때 친화력 또 리더십 뭐 이런 쪽에도 좀 다른 우리 동료들하고는 좀 다른 면이 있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지난 1997년 전북 부안에서 사역할 당시 고령의 성도들을 교회로 이동시키기 위해 시작한 버스 운전이 이 목사에게는 현재 생계수단이 됐습니다. 그에게 있어 일터는 또 하나의 사역 현장입니다. 버스 운전을 통해 성도들의 치열한 삶을 깊이 이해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수입의 일부를 어려운 이웃과 동료 목회자들을 섬기는 일에 사용할 수 있어 보람됩니다.
세상 속에서 사는 사람들의 삶의 모습이 어떤지도 아주 절실하게 느꼈고요. 정말 여유 있고 행복하게 번 돈이 아니고 치열하게 아주 전투적인 삶을 살고 또 삶이 무너지면서까지 그렇게 애처롭게 벌어들인 돈으로 헌금하고 있구나, 그것을 느끼게 된 거죠.
버스 운전을 통해 돈을 벌면서 이 목사는 소유를 공공재의 개념으로 이해하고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공공재라고 하는 사실을 어느 순간에 좀 깨닫게 됐어요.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돈도 개인의 소유가 아니고 또 내가 개척한 교회도 개인의 소유가 아니고 공익을 위한 것이다라고 하는 걸 깨닫게 됐고.
이 목사는 5천만 원 한도 내에서 어려운 이웃을 위한 기금을 운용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두 곳의 교회를 위해 신용대출을 받아 해당 교회에 대출금을 무이자로 빌려주었습니다. 원금을 상환한 교회에는 다시 원금의 11조를 헌금하기도 했습니다. 인근 지역 어려운 작은 교회에 개척 보증금을 무이자로 대출해 도운 적도 있습니다.
사실 이제 목회자들은 어려움을 얘기하면 서로 기도하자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실질적으로 같이 기도하면서 같이 더 이렇게 2천만 원을 선뜻 도와주시니까 저로서는 너무 고맙고 감사했었죠.
대가를 바라지 않는 작은 섬김이 각박한 시대를 살아가는 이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합니다. CGN투데이 허성진입니다.